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 속에서 정치적 논란이 연예계로 번지며 가수들의 언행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와 관련해 인기 트로트 가수의 정치적 발언이 논란을 불러온 가운데 반대로 신예 트로트 스타 김호중의 세심하고 의미 있는 행동이 주목을 받으며 네티즌들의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최근 32세의 김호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간접적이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바이오에 촛불과 목도리 장갑 이모티콘을 추가하며 "외출 시 따뜻하게 입으세요" 라는 문구를 남겼습니다. 이 촛불 이미지는 전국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촛불 시위를 은유적으로 지지하는 상징으로 해석되었고, 많은 이들이 이를 정치적 변화와 국민 연대를 위한 세심한 응원 메시지로 받아들였습니다. 김호중은 정치적 이슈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음에도 그의 행동은 대중에게 진심 어린 공감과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지만 그 속에 담긴 성숙한 인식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32세라는 어린 나이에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긍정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은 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호중의 행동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그의 용기와 따뜻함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평소 그를 잘 몰랐던 이들조차도 감탄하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런 어린 나이에 이렇게 성숙한 생각을 하다니 놀랍다, 작은 행동이지만 큰 울림이 있다라는 댓글들이 이어졌고 그의 음악을 찾아 듣겠다는 반응도 속속 등장했습니다. 반면 한편에서는 인기 가수의 부적절한 정치적 발언으로 논란이 커지며 두 가수의 태도가 비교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호중의 세심하고 배려 깊은 행동이 선배 가수의 논란과 대비된다고 평가했지만 김호중 측은 그의 행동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 비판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아달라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진정한 의도는 갈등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시기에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관심을 나누는 것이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김호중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젊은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정성 있는 태도와 세심한 공감 능력으로 대중과의 소통에 나섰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행동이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줄 아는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김호중은 한국 사회에서 새로운 세대의 예술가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와 공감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